없어서 나 눈썹이 별로 많이 없어서 어, 공기가 계속 들어오는구나.
야, 눈썹이 누가 왜 없어?
많이 없으면 계속 바람이 들어오지.
없으면 들어오지 당연히.
조금 바람이 들어오는 것 같아서 계속 들어오는 거야.
야. <clears throat> 이거 녹화하고 있어 지금. 이거 딱 사진 찍어지게 되면 좋은데. 하고 있어 지금. 하고 있다니까? 잘 듣고 아니.
아니 그게 나 그게 아니라 어 김치한테 밀다. 어때?
잘 들어, 시원아. 너무 힘들잖아.
잠깐만. 안녕하세요. 김시완TV 입니다. 지금요. 여기가 어디야? 모르겠지만 어떤 산에 왔는데요. 계곡에 왔어요. 산이 아니라 계곡이구나. 그게요. 그리고 나무들이 다 너무 커요. 어, 아니 진짜 큰 나무는 저기 있어요. 저기에.
계곡 사진 좀 찍어주세요.
어, 계곡이 엄청 어 물살이 세네요. 어, 어쨌든 동물 같은 게 나오면 보여드릴게요. 어, 조금 흔들리는 건 양해 부탁합니다. 어이씨 깜짝아. 어, 지금요. 저희 아빠가 말하는 대벌레가 요즘에 유행이래요. 많이 나온대요. 이게요, 지금요. 어, 한번 요즘에 비가 많이 왔는데요. 한번 달팽이 찾아볼 수 있다면 찾아볼게요. 어? 저기 개미가 많이 있는데 보이세요? 안 보일 것 같네요. 헤. 어, 지금 나무 뿌리, 나무 뿌리가 계속 나왔네요. 어, 어 나무 뿌리 최초 공개가 아니라, 어, 최초 공개는 아니겠네요. 어. 저기 가운데 보이세요? 엄청 큰 나무? 저거는 그리고 길이도 상당해요. 아, 엄청 커요. 아! 나뭇잎에 가려서 안 보이네요. 아. 지금 가는 중인데요. 돌이 엄청 많네요. 돌, 돌, 돌. 이게요, 지금요, 어, 한번, 요즘에 비가 많이 왔는데요. 한번 달팽이 찾아볼 수 있다면 찾아볼게요. 어? 저기 개미가 많이 있는데 보이세요? 안 보일 것 같네요. 헤. 어, 지금 나무 뿌리, 나무 뿌리가 계속 나왔네요. 어, 어 나무 뿌리 최초 공개가 아니라, 어, 최초 공개는 아니겠네요. 어. 저기 가운데 보이세요? 엄청 큰 나무? 저거는 그리고 길이도 상당해요. 아, 엄청 커요. 아! 나뭇잎에 가려서 안 보이네요. 아. 지금 가는 중인데요. 돌이 엄청 많네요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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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돌만 있네요. 어, 버섯이다. 아니네. 아니네요. 찾은 것 같았는데, 어, 진짜 버섯이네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진짜 버섯인데, 빨간 버섯인 것 같은데, 보면은 독버섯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산에서 버섯을 어쨌든 찾으면 그냥 먹지 마세요. 어? 진짜 작은 버섯 찾았어요. 진짜 작은데요. 아니.
어, 어? 신기한 거 찾았네요. 한번 보세요. 이 버섯 이름이 이쪽 안에 구멍이 또 있네요. 어, 불길한 느낌이 들어서 안 볼게요. 여기 조금 작은 버섯이 있어요. 아, 저처럼 만지지 마세요. 네, 어, 이상한 버섯일 수도 있으니까 독버섯 같은 거. 지금, 지금요, 제 얼굴 주변에 날파리들이 많아서요. 지금 다 털어내고 있어요. 그래서 조금 흔들리죠. 아, 어. 지금 아빠기 보이는데요. 저기요. 아! 그냥 걸어가는 게 낫겠어요. 아빠! 물 안에 있는 바위 안에 있는 위태롭게 나 있는 식물. 어, 이 나무 금방이라도 떨어질 것 같은데요. 지금, 어? 아니다. 신기한 걸 발견, 발견한 줄 알았는데 이상한 거네요. 어쨌든 지금 아빠한테요. 헤헤. 벌이 딱 있어요. 어, 어. 벌이 있는데요. 어, 그리고 어, 조금 호박, 호박벌 같은 게 있었는데 지금 없어졌어요.
아, 저 핑크만 있던데.
보이세요? 지금 어, 꿀벌보다는 작은 것 같은데, 어, 그리고 여기 버섯. 버섯이 있는데 지금 어, 벌이 엄청 많네요. 뚱뚱한 벌 봤는데.
여기 꿀이 맞나? 며칠 전에 아빠 손바닥 쏜 그 벌 아닙니까?
전, 어, 전에 제 아빠 손가락, 아니, 손가락을 딱 쐈는데, 어, 그게, 어, 어, 커졌어요.
잘라.
이거 보세요. 여기요. 여기 이쪽에, 이쪽에 보이세요? 이쪽에, 이쪽에 조금 이렇게 조금 이렇게 돼 있었는데, 조금 그리고 여기 그 쏘인 데만 튀어나와 있어요. 잘 안 보이겠네요. 점점점. 어쨌든 지금 하는 중인데 진짜 신기한 게, 진짜 신기한 게 너무 저기에 있는 돌들이 많아요. 돌, 돌, 어, 아! 돌이 엄청 많네요.
야, 엄마 어디 갔어?
엄마를 버섯이 또 여기 있네요. 어이 깜짝아. 어이 깜짝아. 아까 봤던 그 버섯이랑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요.
작은 숲 같은 숲, 작은 숲.
음, 음, 작은 숲 같네요. 어?
일단 출발.
애벌레가
빨리 갑시다.
순간 이동을 하겠습니다. 순간 이동. 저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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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섯이 있어요. 저기 있어요? 보이죠?
빨리 가자. 엄마가 지금 귀신같이 서 있어.
또 다시 한번 순간 이동을 해볼까요? 나무 반 잘라져 있는 것 같네요. 나무 반을 생강, 생강 잘라버리나 봐요. 아닌가? 근데 여기부터는 정상이에요. 신기해요. 어, 엄청 커요. 끝이 안 보인다. 지금요? 엄청 두꺼운 나무도 있어요. 어, 버섯도 여기 있네요. 아, 진짜 너무 많이 아까. 어, 어, 쓰레기 같은 건가요? 그냥 쓰러진 것 같기도 합니다.
벌레가 지나가고 있어요. 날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. 어, 뭐지?
살려줘.
이상하게 생겼는데요. 어!
네. 네 앞에 뚝 떨어졌잖아, 그지?
아까 어, 제 앞에 딱 갑자기 쭉 떨어져서 가는데, 헐! 어! 깜짝! 어, 아! 아, 무서워! 깜짝 놀랐어요. 아, 지금 어떤 나비가 제 근처로 계속 날아다니는데 잡을 수가 없어요.
나 잡아봐라 메롱.
어쨌든, 저, 어, 아! 어디 있지? 못 잡았다.
네 옆에, 네 옆에, 네 옆에, 네 옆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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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네 아래편.
와, 이거 뭐야?
옆에 있지, 옆에서.
신기한 건데요. 이게 뭐죠?
손 안 다치지?
아니, 잘 잡혀. 이게 뭐죠?
가까이 와.
신기한 건데요. 제가 처음 보는 건데요. 제가. 신기한 건데요. 이거 뭐죠? 아시는 분 있나요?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에 해주세요. 신기한데요. 얘 뭐, 누군지 아세요? 어, 신기하네요.
아빠 찍어줄게.
어, 얘, 얘 뭐죠? 와, 이런 걸 찾네. 신기하네요.
응.
안녕, 난 누구게.
어딥니까?
저희 집인데
숙소?
숙소인데요. 이 층에 가면은 멀리 갔어요.
왜 이렇게 천, 천장이 왜 이렇게 낮아요?
몰라요. 저희가 이렇게 하면, 아,
여기 조심해라. 여기를 조심해야 되겠다. 여기를. 어? 김시완.
음.
그래. 여기서 뚝 떨어지겠어.
김성우 씨 테이블 좀 놔줘야 되겠어. 놀 데가 없어.
안녕하세요. 근데 이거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?
음. 안 움직여. 그건 걱정 안 해도 돼.
음.
완전 고정시켜줬네.
야, 뒤에 침몰하고 있다. 뒤에 침몰하고 있어, 시완아. <laughs> 브라운 피부 침몰한다.
아차!
<laughs> 시완이 저 복장이 똑같아서 이 년 전 그 계곡인지 이 계곡인지 모르겠는데?
아, 신발 떠내려가면 못 잡겠다, 야.
신발 벗고 노를까 그러면? 여기 돌멩이가 막 날카롭진 않은데.
야, 여기 떠내려가면 장난 아니야. 여기 조심해야 돼. 알겠어? 야.
한쪽 더듬이만 없어졌다.
어떡하냐?
어? 여기 기생물. 미생물. 미생물. 미생물.
야, 얘는 뭐냐 진짜.
아빠 미생물.
얘 몸은 어디까지 그거 그건 어디까지야?
아빠 미생물.
음, 나도 나도.
미생물.
옛날에 이게 몰라, 나 저 의정부 살 때 이거 막 물 밑에 진짜 많이 그냥 돌아다녀 이게 나무지덩이 같은 게.
야, 이거 어떻게 봤냐 너는 근데? 이런 거 어떻게 보냐? 참 신기하다. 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살아있는 게.
나?
그냥 어, 돌멩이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이게 살아있다고 알아?
아까 어떤 게 나와 있는 거야, 이상한 게.
<laughs>
깜짝 놀랐어. 아, 진짜.
근데 뭐가 얘고 뭐가 껍질이야? 어?
이거 다 껍질 뭐 붙인 거야 이게.
아, 얘가 자기 몸이야 그러면?
어, 아니 그냥 집 같은 거야. 그러니까 이 몸 아니야.
몸 아니지?
다슬기인다. 아, 좀 있으면은 물고기 한 일억 오천 마리 정도가 저기서 나올 거예요. 아이고, 과연. 적어도 사천 마리 정도는 있어요. 또 여기 있다.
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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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무서워. 야, 야. 저거 화내. 아, 가자, 가자. 일로, 일로, 하자. 야, 내가 보여줄게.
갑자기 달려들 수.
우와, 개미들 봐.
와, 미쳤다.
그러니까 비 와가지고 비, 비 많이, 많이 올려나 보다. 엄청 대단한데?
와.
오늘 여기 여기 이게.